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100% 당선된다. 정인태 지구를 떠나라. 네, 이렇게 얘기한 그러한 신도가 있습니다. 그래, 거짓 신인 당선되면 정인태 지구를 떠나라 라고 한 거죠. 네, 누가 지구를 떠나야겠는가. 정말 이제 많은 국민들이 알게 된 거죠. 이 실체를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거짓 신인이 0.23%, 네, 0.5%도 넘지 못한 0.23%, 그리고 67,420표, 네, 67,420표를 얻게 된 겁니다. 네, 0.23에 67,420표. 정말 기가 막힌 일이죠. 이러면서 이자가 얼마나 거짓말을 해왔던가. 저는 무엇보다도 정치인이 됐든 종교인이 됐든 간에 정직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자는 완전히 그냥 거짓말을 너무 하는 거예요. 너무. 또 이거 신도들 앉혀놓고 자신이 그냥 단순간 뭐 1초도 안 돼가지고 막 그냥 120억 광년이 떨어져 있는 자기가 말하는 그 환상의 그 세계에 다녀온다, 이런 헛소리를 하지 않나. 뿐만 아니라 돌멩이를 갖다 놓고 그게 우주에서 온 돌멩이고 뭐 태평양에서 뭐 어디 보관했다가 잠수부들이 들어가 가지고 꺼내온 돌멩이고 소원을 이루고 막 신격화를 시키지 않나. 본인의 처소가 예루살렘, 새로운 예루살렘이다. 본인이 재림 예수다. 이자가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런 거짓말들을 해대고 있는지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기독교 신문과 기독교 단체들이 이자를 완전 정죄를 했죠. 네, 그래서 이 가짜 예수고 뿐만 아니라 이자가 종교를 가지고 장사를 하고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다라고 규탄을 했습니다. 불교계는 아직 이자를 지탄하지 않고 있는데 이자가 미륵 행세를 하는 거지. 거짓 미륵. 이 거짓 미륵을 불교계에서도 이제 심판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또 이자가 증산이다 하면서 또 이 증산 흉내를 내고 있는 거죠. 또 정도령이다 뿐만 아니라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절대주다 이러고 있는데 이런 자한테 한 사람이라도 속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67,420표를 받았는데 여기에는 이자를 거짓 신인으로 알면서도 부역하는 자들이 꽤 있을 겁니다. 부역해가지고 이자에 대한 주가를 올려가지고 각종 자기들의 이득을 취해가는 거죠. 이런 부분들 이제 모든 방송 보도에서 다 밝히게 될 겁니다. 13일 동안 선거 기간이라서 심층보도 프로그램들이 취재를 멈췄어요. 네, 그래서 저는 오늘 다시 이제 이 심층 보도 프로그램들과 연락을 취했고, 예, 그동안 더 많이 도착된 그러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완전히 이자에 대한 종지부를 찍는 그러한 순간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제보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자가 지금 뭐 무료 급식을 한다 해가지고 그동안인 계속 병풍을 만드는 거죠. 박근혜 병풍, 박정희 병풍, 이병철 병풍, 부시 병풍을 만들고 후광 효과를 노리고, 뿐만 아니라 뭐냐면 급식이라든지 뭐 각종 자신이 무슨 굉장한 기부 천사인 것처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계속 제보를 해주십시오. 실체를 다 밝혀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모든 것을 깨끗하게 밝혀가지고 더 이상 이자한테 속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거짓 신인 100% 당선된다라고 떠들어댔죠. 네, 이자들 무슨 말을 할까요? 예? 그리고 이게 다 조작됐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자, 그리고 정인태 지구를 떠나라고 했는데, 자, 누가 지구를 떠나야겠는지 국민들, 일반 상식이 있는 국민들은 모든 답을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